고생코아 안녕하세요. 피투이 게임 한창 핫하다가 요즘 살짝 시들해졌죠. 하지만 이더리움이 아닌 다른 레이어 원 플랫폼들의 피투이 게임에 대해서도 한 번은 관심을 가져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난 주말 영상 아발란체 기억하시나요? 안 보신 분들은 지금 꼭 먼저 보고 오시고요. 아무튼 그 영상에서 아발란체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들을 설명했었습니다. 향후에 차트 방향성까지도 체크했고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프로젝트는요, 아직 상장은 안 했지만 곧 아발란체 기반의 launchpad 플랫폼인 아바런치에서 십칠 일에 아이디오를 진행하게 될 히어로즈 체인드입니다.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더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잘 들어보고 아이디오에 참여해 본다면 좋은 성과를 보여줄 친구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선 히어로즈 체인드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고요. 아바런치 플랫폼에 대한 이야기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소중한 시간 내주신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항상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해커톤이라고 아시나요? 해커와 마라톤의 줄임말입니다. 느낌 오시죠? 개발자 여럿이 모여 긴 시간을 두고 대결하는 방식입니다. 여러 레이어 원 코인들은 항상 해커톤을 열게 됩니다. 이더리움, 솔라나, 폴리곤 등 많은 프로젝트들이 해커톤을 진행합니다. 해커톤이 열리면 이런 레이어 원 코인들은 우리 플랫폼 기반으로 멋진 dApp을 개발해봐 인 것이고, 참여자들은 내 실력을 보여주겠어가 됩니다. 왜냐? 우승을 하면 그 플랫폼 위에 올려진 dApp이기 때문에 분명 플랫폼에서 본인들을 밀어줄 테니까요. 아발란체는 현재 시총 십이 위에 랭크되어 있는 레이어 원 코인입니다. 느낌이 오시나요? 아발란체에서 진행한 해커톤에서 일 위를 한 프로젝트 팀, 그 팀이 만든 dApp이 바로 히어로즈 체인드입니다. 아발란체는 이제 이 프로젝트를 밀어줄 것이고, 그런 과정 속에서 우리는 아발런치에 대한 것에 대한 이해도가 조금은 있어야 합니다. 아바런치는 무엇일까요? 아발란체 기반의 코인들이 중앙화 거래소인 바이낸스, 업비트 등에 상장하기 전에 초기 투자를 할 수 있게 도와주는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메타마스크는 필수고요. 그러려면 아발란체 체인이 당연히 메타마스크에 이제 추가가 되어 있어야겠죠. 아발란체 기반이기 때문에 아발란체도 당연히 필요하겠죠. 아발란체 재단인 아바랩스는 현재 아바런치의 어드바이저로 대다수 참여하고 있다고 합니다. 확실한 것은 아발란체 재단에서 인정해주고 밀어주는 아이디오 플랫폼이라는 이야기죠. 아바런치에서 아이디오한 코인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에이티에이치 알오아이를 보시면 알겠지만요, 치열한 경쟁률을 뚫고 아이디오에 성공만 한다면 최고점에서의 수익률이 한 삼 점 일 배에서 최대 백육십사 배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건요, 최대 수익률 백육십사 배를 자랑하는 씨알에이, 아발란체 기반의 피투이 게임입니다. 두 번째, 세 번째 수익률을 자랑하는 프로젝트들 역시 피투이 게임과 탈중앙 GameFi 플랫폼입니다. 그동안의 아발란체의 수익률을 보면 자, 피투이 게임의 수익률이 가장 높은 것을 알 수 있죠. 어? 히어로즈 체인드 역시 아발란체 기반의 피투이 게임인데 냄새가 솔솔 납니다. 아마 히어로즈 체인드가 최근 투자 유치와 파트너십을 많이 하는 것으로 봐서는 곧 launchpad를 진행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대체 어떤 게임인지 한번 봐볼까요? 아발란체 해커톤 우승팀, 그럼 히어로즈 체인드 팀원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팀의 공동 설립 멤버 중에 한 명은 딜로이트라는 미국 빅포 회계법인 출신이며 다른 공동 설립자는 콜 오브 듀티를 만든 회사 출신입니다. 그리고 아트 디렉터는 마블 스튜디오, 소니, 왕좌의 게임을 만든 멤버 출신이고요. 아, 이상하죠? 분명히 crypto 게임 회사인데 너무나 빵빵한 팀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히어로즈 체인드는 피투이 기반의 액션 카드 게임입니다. 간단히 예를 들어보자면요, crypto판의 하스스톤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이미 해커톤 우승 프로젝트 하나만으로 기술 개발력은 인정받았다고 생각해도 되겠죠. 게임은 세 가지 정도로 나눠져 진행될 예정입니다. 첫 번째는 빌드, 그리고 길드 및 팀 구성과 카라반을 구축하고요. 두 번째는 배틀, 뭐 피브이피 방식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위에서 이야기했던 하스스톤 아시죠? 세 번째는 탐험, 알피지 형식의 여러 미션과 퀘스트를 깨면서 내 카드의 능력치를 뭐 업그레이드하는 것이겠죠. 이 세 가지를 종합해서 이제 뭐 합쳐서 이렇게 생각을 해봤을 때는 어렸을 때 했던 던전 앤 파이터라는 게임이 머릿속에 그려집니다. 알피지 게임임에도 동시에 피브이피 결투장 그리고 길드 대항전까지 있었던 게임인데 기억하시려나요? 히어로즈 체인드의 토큰 allocation과 backer입니다. 얼로, 토큰 allocation은 보이시는 대로 분배가 잘 이루어져 있습니다. 게임 코인인 만큼 리워드와 staking에 가장 큰 비중을 나누어서 괜찮아 보입니다. backer로는 아발란체가 당연히 가장 눈에 띄게 로고가 박혀져 있고요. 뭐 아발란체 밀어주는 거야 다 아는 사실이니까. 그리고 오케이엑스도 투자를 했네요. 오케이엑스라고 하면 일 점 오 티어 정도의 거래소이니 토큰이 발행된다면 오케이엑스 상장까지도 생각해 볼만 하겠죠. 그 외에도 많은 투자사들과 프로젝트들이 보입니다. 히어로즈 체인드 로드맵입니다. 이십이 년 일 분기에 아이씨오 및 엔에프티 land sale 예정입니다. 처음부터 엔에프티 땅을 판다고 하니 역시 엔에프티 피투이 게임인 만큼 초기 선점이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개인적으로는 엑시 인피니티나 샌드박스 등 많은 게임 코인들이 사실상 기존의 뭐 블리자드, 닌텐도, 뭐 라이엇, 액티비전 등의 출신들이랑 뭐 만든 게임을 본 적은 아직은 없는 것 같은데 히어로즈 체인드의 팀원만 본다고 하더라도 나중에 진지하게 이 게임을 한 번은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강하게 들지 않을까요? 혼자 하면 재미없으니 나중에 길드를 만들어서 다 같이 해봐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히어로즈 체인드는 십칠 일 아바런치에서 아이디오를 진행합니다. 아까 언급드린 아바런치, 지난 거래소 상장 전 토큰들의 어떻게 구매했냐는 댓글들이 좀 많이 달렸습니다. 많은 분들이 메타마스크나 개인 지갑을 사용하는 방법을 모르고 이게 또 아이디오를 참여하는 방법을 모르는 것까지 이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아바런치에서 히어로즈 체인드가 아이디오 하는 방법까지 내일 영상에서 한번 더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발란체 해커톤 우승, 현재 수익률만 보더라도 피투이 열풍으로 보았을 때 히어로즈는 역시 높은 수익률을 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도 히어로즈 체인드에 투자하고 십칠 일 우리 함께 아이디오에 도전해보는 건 어떨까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아바런치에서 히어로즈 체인드를 아이디오 당첨되는 그날까지 코인 생존기는 계속됩니다. 쭉.